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2015년 대한민국 우리 농촌진흥청 최고 농업기술명인 김종오 대표님 농가를 왔는데요. 올해 복숭아 농사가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해칼하고 기형과 발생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평년도에 비해서. 예.
그럼 올해 수확량 예산, 작년도에는 얼마큼 수확량을 하셨는지?
수확량은 거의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봉지 착과량이 평년도보다 조금 더 쉬웠어요.
네.
근데 그 더 쉬운 것만큼 낙과나 기형과로 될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그러면 올해는 어찌된 일인지 기형과 발생률이 좀 많이 높았다는 얘기네요.
예.
그러면 이상기후 영향인가요? 아니면은 뭐?
글쎄, 제 생각엔 작년에 그 냉해 피해, 동해 피해에 의한 스트레스일까, 그렇지 않으면 올 가뭄일까, 저도 굉장히 알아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또 한편으로 우리 명인님께서는 또 이제 복숭아 농사를 지으면서 우리 그 품종 연구 개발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뭐 올해는 좋은 품종을 또 발견하셨나요? 아니면 또 여전히 연구 중이신가요?
아직은 연구 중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복숭아를 그 선택하는 데 있어서 품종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고 좀 어떻게 강조하고 싶은 건가요? 아니면은
지금 이제 뭐 농사짓는 기술들은 거의 평준화가 됐다고 보고요.
아,
그 좋은 단가를 받으려면 좋은 품종, 좋은 재배 환경에서 농사를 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 복숭아를 처음 농사를 짓고자 밭을 만들 때 중요성을 좀 말씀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요?
예. 지금 인건비 상승을 해서 작업 환경이 좋아야 인건비도 저렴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토질 토양 개량을 진짜 그 정성을 들여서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평탄 작업이라든가 그 줄 심는 간격이라든가, 그래야 인건비 절약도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보통 복숭아는 그럼 제식 간격을 몇 메다로 하나요?
저 같은 경우는 6에서 6m 기본 원칙으로 하고 간혹가다 6.5m, 6m에 6.5m 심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거는 토양이 안 좋은 경우에는 농사도 당연히 망치겠죠?
그렇죠.
그러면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이 토양 기반 시설이 아주 중요하다 이런 설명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복숭아 저 가온에 어떻게 토양, 아니 먼저 복숭아 밭 만들기 할 때 가온을 어떻게 좀 조성하신 거예요, 우리?
그 테이프나 그 석회 그런 걸 놓고 1m 정도 뒤집었어요.
아, 며칠간 그렇게 뒤집으려면 1m 뭐.
뭐 장비가 뒤집으니까 한 1000평 했는데 한 이틀이면 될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럼 비용이 있잖아요, 비용.
이건 뭐 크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아, 차라리 기반 작업 할 때 이 비용이 좀 적게 들어간 게 낫다는 거구나.
예, 그렇게. 예, 그러면 그렇게 그러면 한 3, 4년간 그 탭이나 거름을 안 줘도 가능할 거예요.
예. 아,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제 문제가 발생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죠. 과일 품질이 떨어지죠. 그렇게 안 해놓은 것은.
아, 그렇구나.
아무튼 올해 좀 뭐 비가 와서 좀 그렇긴 한데 올해도 좀 복숭아로 좀 이름을 날리는 우리 명인 또 많이 또 뉴스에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올해 복숭아 맛은 어땠나요?
글쎄 아직까지는 그냥 괜찮아요. 비 온 것 치고는.
아, 그래요? 아, 비 온 거 치고, 아, 비가 올해는 좀 많이 왔어.
그 적과철이나 봉지 씌울 때는 안 왔는데 지금 수확철에 접어들면서 자주 오고 있어요.
그 맛있는, 아우, 이때는 좀 비가 좀 안 와야 되는데.
그렇죠. 예.
그쵸? 그러면은 좀 한번 조금 이따가 한번 다시 취재해 보겠습니다. 네.